형아 뭐해? 형아 뭐해?
와, 드디어 저도 각무를 얻습니다. 여러분, 너무 좋습니다. 눈물 날 것 같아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즐겨하는 냥코대전쟁을 또다시 해볼 건데요. 그거 한번 오늘은 좀 미래편 3장을 깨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크레딧 좀 보고. 자, 이렇게 신나는 그림이 나오고요. 자, 제가 좀 달에서 막혔거든요. 보물을 좀 안 모아서 그런가 봐요. 오늘 왜 이렇게.
오호라. 그런데 이거 스크래치를.
오, 초집중 발동 시간. 뽑기도 중요한데요. 이게 뽑기를 좀 많이 하면 이렇게 걸음으로도 써가지고 레어 티켓을 얻을 수도 있고, 나중에 막 기본 캐릭터들을 삼진시킬 수 있거든요. 삼진은 참고로 제 3형태입니다. 이렇게 황금빛이 삼진이고, 이거는 1진이고 이건 2진이에요. 이게 좀 많이 어려워요. 그리고 10분 안에 깨는 게 좋습니다, 이거는. 왜냐하면 10분 안에 안 깨면 이 알파카라는 무시무시한, 아니 4배율짜리 알파카. 얘가 공격 범위도 넓고 체력도 많이 세가지고 울슈레들이 때리질 못해요. 10분이 지나면 얘가 나오는데, 자, 한번 가봅시다. 이 친구가 생각보다 세거든요. 자, 일단 이렇게 처음에는 좀 저는 돈을 모아주는 방식이거든요.
깡! 이제 몸빵을 좀 소환해줍니다. 깔!
뭐 체력이 반은 깎였어요.
깔! 두 왕은 아니네요, 그래도. 이 녀석들. 한 마리 안 죽었고, 이 푸대들을 좀 많이 살려놔야 돼요. 오! 됐습니다. 오.
제발 울슈레들을 좀 소환해야 되거든요. 이제쯤. 이제 해룡을 소환해줍니다. 그냥 이렇게 대포는 날려도 되고요. 울슈레가 앞으로 나가면 안 될 텐데.
팬분들이 맥티비 우리 TV가 왔습니다.
이제 폭무가 나옵니다. 붐. 얘가 데미지가 44,444여가지고 죽음의 숫자. 어? 벌써 죽었습니다? 쟤 없으면 안 되는데? 죽어라! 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적어도 체력은 조금 깎았거든요? 아, 얘가 두 방인데? 보물을 아무래도 좀 모아야겠군요. 허무하게 졌습니다. 예. 아마 80%, 적어도 80%밖에 못 깎았을 거예요.
적어도 80%는 깎았겠죠?
오, 자, 가봅시다. 다행히 여기 할배는 안 나오는데요.
이제 푸들 나옵니다. 자, 푸들 등장했고요. 이 푸들이 체력은 안 센데 공격력이 좀 많이 세요. 그리고 배율도 하필이면 많이 먹었기 때문에. 보세요. 아우! 정말 질색입니다. 이놈. 그 체력이 많은 라면도 한 방이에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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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좀 나와라. 와, 한 방입니다, 성이. 아니, 두 방입니다. 아니, 푸들이 뭐가 이렇게 셉니까? 아이고야. 이래서 강무는 언제 왔죠?
어차피 통솔력이 너무 아니, 리더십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써도 됩니다.
자, 보물을 좀 모아왔거든요. 이러면 깰 수 있을 겁니다. 오! 보물의 효과가 나타났습니다. 역시 보물을 같이. 얘가 어차피 한 방이니까요. 선해줍니다. 윙. 애들 공격력이 더 세졌어요. 우리 편 애들 말이에요. 어? 이렇게 가면 질 텐데? 아닌가? 기적이 있으면 이길 수 있으려나?
돈을 좀 모아야 돼요.
생각보다 공격력이 세네요, 윈디. 이제 나옵니다. 그래도 한 대는 때렸어요.
안 돼요.
얘라도 소환해서 일단 끝을 보죠. 끝장내지 마. 안 돼요. 두 방만 해줬어요. 아니, 두 방만 해 죽었어요.
아우, 안 돼요. 두 방만 해줬어요. 잘해주고 있어요, 바르스가. 일단 시간을 멈출게요. 우와! 얘도 둔하게 만들거든요. 어? 근데 보스는 죽일 것 같거든요. 어? 죽였습니다. 역시 보물의 효과군요. 근데 이게 알파카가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요, 거의. 와, 드디어 저도 각무를 얻습니다. 여러분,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그럼 각무 삼진하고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Yes! 미션을 하나 달성했습니다. 통조림 100개 짭짤하고요.
자.
이제 드디어 너도 삼진을 할 때가 왔다. 와, 각성의 고양이 무트입니다. 드디어 각무를 만들었군요, 저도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냥코대전쟁에서 재밌게 했습니다.